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빅대장입니다. 추워. 지금 입이 지금 얼 것 같아요. 지난주에 제가 그 노화 방지에 대해서 등산을 하면은 젊어진다고 했죠. 자, 뭐를 높여라? 네, 미토콘드리아를 증가하라고 했습니다. 운동을 해서 우리 미토콘드리아를 높이면은 우리가 노화를 방지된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자, 그 시즌2인 자, 등산을 하면은 우리 자신감이 높아집니다. 여러분, 방구석에서 날씨가 춥다고 우리 그 couch potato 소파에 앉아서 TV를 보면서 감자칩, 팝콘 이런 과자를 먹으시겠습니까? 아니면 저처럼 산에 다니면서 활동을 하면서 건강해지겠습니까? 여러분, 네, <laughs> 입이 지금 얼었어요. <laughs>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자, 누워서 감자 먹고 허리둘레, 배둘레를 늘리실 건지 아니면은 열심히 운동을 해서 미토콘드리아와 자신감을 높이실 건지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네, 지금 남한산 정상에 올라와 있는데요. 예, 사람들도 네, 1명도 없습니다. <laughs> 한 명도 없고요. 조금 전에 남자분들 3명 내려가셨고, 또 이렇게 좋은 사람들에서 또 저를 아시는 분이 또 일행들 오셔가지고요. 잠시 또 인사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요새는 뭐 산에 가면은 기본적으로 한두 분은 이렇게 만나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난주에 제가 그 미토콘드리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2편에 대해서 좀 이따가 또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주에서 오늘은 등산이 몸에 좋은 이유, 두 번째, 등산은 기분을 좋게 한다고 합니다. 자, 등산의 과정이 힘들게 느껴질수록 성취감이 커진다고 하는데요. 우리 등산을 하고 나면 자신감이 충만해지고 집중력이 향상되는데요. 이런 효과는 6에서 24시간 지속이 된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 산행은 4시간에서 6시간 정도 지속이 되고 약 8에서 15km 정도 진행이 되는데요. 자, 그 사이에 힘든 uphill의 과정 이후 또 정상에서 느낄 수 있는 성취감은 우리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자, 단 우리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자, 4시간에서 10km가 제가 산행을 해본 결과 가장 적당한 시간과 거리인 것 같습니다. 자, 즉 여러분 그리고 저도 마찬가지고요. 각각의 체력에 맞는 등산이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즉 과유불급입니다. 또한 사람들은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시기에 혹은 어떠한 특정한 시간이나 아니면 우연한 시기에 대부분의 시간을 일을 준비하는 시간, 즉 공부를 하거나 또 자격증을 따거나 또 학교를 다니거나 또 사람들과 무한 경쟁 속에서 살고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자, 일터에 나가서 일을 실제로 하는 시간을 채우면서 보낸다는 얘기죠. 자, 사람들은 정말 다양한 이유로 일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은 왜 일을 하는지 궁금합니다. 자, 잠시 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은 어떤 이유로 일을 하고 계시나요? 자, 우리 그 자아 실현을 하기 위해서, 명예를 또 얻기 위해서, 인기를 얻기 위해서, 또 출세를 하기 위해서, 인간답게 살기 위해서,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또는 우리 노후 대비를 하기 위해서, 혹은 그냥 할 일이 없이 <laughs> 할 일이 없고 심심해서 일을 하나요? 자, 우리 어릴 때는 돈보다 사람과 친구 그리고 놀기에 바쁘죠. 하지만 대학에 진학을 해야 하고 또 졸업 후 취직, 또 결혼 이후 자녀의 뒷바라지를 하게 되는데요. 내가 꿈을 가지고 있는 또는 목표의 설정은 어느새 점점 더 시니컬하고 희미해져만 가는 우리의 현실입니다. 자, 우리 직장에서는 성과를 못 내면 자존심이 상하고 또 불안해지고 점점 더 성취감 없는 삶에 또 불안해지고 또 뭐라고 표현할 수 없는 공허함에 생기게 되는 것인데요. 지금 햇빛이 너무 좋고 하지만 살짝 춥습니다. 네, 다시 이불 좀 따뜻하게 하고 뵙겠습니다. 네, 또 우리 그 다른 꿈을 꾸는 거죠. 자, 우리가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달성하면 행복한 것일까요? 자, 돈은 적게 벌어도 좋아하는 일은 해야 하니 그게 과연 행복할까요? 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자, 우리 그 상투적인 말이 아닐까요? 자, 여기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나만의 자아의 기준에 성취감을 갖자는 것입니다. 그것이 크던지 작던지 간에 말이죠. 자, 우리 성취감은 나를 긍정적으로 만들어주고 자신감을 충만하게 하기에, 그래서 등산은 나의 성취감에 동기부여를 해주는 하나인 것입니다. 어우, 손 시려. <laughs> 여러분, 입김 뭐 있어요? 입김.
자, 우리가 등산을 함에 있어 사람마다 기준이 달린 것 같아요. 쾌락과 또 성취감의 정도가 다른 것 같고요. 자, 아무리 나에게 재미가 있어도 다른 사람에겐 재미가 또 없을 수도 있고요. 따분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나에게 아무리 재미가 없어도 즐거움을 느끼는 사람도 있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등산은 우선 우리 그 숲속의 맑은 공기를 흠뻑 우리가 들어 마실 수 있죠. 그리고 또 이렇게 아름다운 경치에 또 도취에 산에 오르다 보면은 머릿속에 꽉 찬 스트레스나 걱정거리가 말끔히 씻겨나가 맑고 건강한 정신을 우리가 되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자, 하지만 오늘 남한산 정말 볼 거 없습니다. 성곽 이외에. <laughs> 네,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자, 또 우리 그 등산을 하면요, 땀을 흘리고 가쁜 숨을 몰아쉬면서 또 산을 오르다 보면은 감정과 또 폐가 강해지고 혈액 순환이 좋아져서 몸 구석구석까지 골고루 깨끗한 또 혈액을 공급할 수 있는 건 여러분 다 아시죠? 자, 그래서 아울러서 몸속의 지방을 풀어주고 근육들을 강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우리 그 성기능 향상에 도움이 된다고도 합니다. 자, 이는 즉 전체적인 나 자신의 자신감과 성취감을 높여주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여러분, 등산, 걷기, 자전거, 건강 개선에 가장 좋은 운동은 무엇일까요? 자, 등산, 걷기, 자전거, 뛰기 중에서 건강 개선 효과가 가장 큰 운동은 등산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연령대가 높을수록 선호하는 운동이 또 등산으로 나타났고요. 자, 12월 26일 개인정보보호위원회와 산림청 국립산림과학원의 맞춤형 산림치유 프로그램 분석 결과를 발표했다고 하는데요. 등산이 건강 개선 효과에 가장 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자, 이러한 그 사례를 볼 때요, 연령대별 등산, 걷기, 뛰기, 자전거 타기 등 운동 활동을 분석한 결과 연령이 높아질수록 등산을 많이 하고 뛰기는 또 줄어드는 것으로 또 조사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연령별 등산 운동 비율은 또 우리 10대가 14%, 20대가 28%, 30대가 약 31%, 그리고 40대가 35%, 저 같은 40대가 35%라고 합니다. <laughs> 자, 그리고 50대에서 70대가 38%로 30대 이후로 우리 걷기와 등산이 주된 운동 활동을 보여주고 있는 결과는 이렇게 우리가 그 나이가 들수록 뛰는 운동은 맞지 않는 건 여러분 다 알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등산은 또 우리 체중, 허리둘레 개선 효과에 또 좋은 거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 자, 운동 활동과 건강 지표의 관계를 살펴본 결과 네 가지 운동 중에서 등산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가장 큰 것으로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나타났습니다. 이 네 가지 운동에서 운동량 빈도가 증가할수록 우리 혈압이나 콜레스테롤, 또 공복 혈당 등 건강 지표가 정상 범위로 안정화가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입원, 내원, 요양일수와 총 의료비 등 의료 부담도 감소하는 영향을 보였다고 합니다. 아유, 힘들어요. 좀 이따 보겠습니다. 네, 등산은 성취감을 높여준다고 했습니다. 자, 우리 특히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체중, 체질량 또는 허리둘레 등의 건강 지표에서는 우리 등산 횟수 거리가 미치는 개선 효과가 네 가지의 운동보다 훨씬 높게 나타난다고 했는데요. 자, 여러분, 이제는 성취감을 높여주고 건강 개선에 효과가 있는 등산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뭐라고요? 등산을 해야 합니다. 네, 침도 다 튀기네요. 자, 여러분, 빅대장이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Captain Big with you. Let's go with me. 자, 여러분, 성취감을 높여주세요. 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